아니, 화미야 씨.
아이, 아이고, 화미야 씨!
아유, 저 화미야 씨 아니야, 저거?
어, 어, 어떡한데?
아이고, 저 화미야 씨네.
화미야.
자라도사님, 우리 엄마를 용서해 주세요.
암, 용서하고 말고. 우리 사원은 언제나 화해와 용서로 가득한 곳이란다. 자, 들어보렴.
이 거룩한 사원엔 서로 사랑하고 원수를 용서하니 미움은 없도다. 이것을 부정하는 자는 사랑할 가치 없도다. 이것을 부정하는 자는 사랑할 가치 없도다. 이것을 부정하는 자 사랑할 가치 없도다. 가치 없도다.